두더지를 실질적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간편한데요. 예전에 이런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왜 이렇게 흔들거려? <laughs> 오, 쑥 들어갔어. 이렇게 관통돼야 두더지가 지나가다가 오, 맛있는 거 있네? 그리고 먹고 쑥 들어가지. 구멍을 타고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그냥 살짝 이렇게 막아주고 됐어. 자, 두더지를 없애는 방법을, 아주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더지를 없애려면은 이 두더지 약을 먹이는 게, 이걸 먹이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이렇게 약을 놓으면 한 몇 달, 한 4, 5개월은 두더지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느냐? 제가 예전에 여기 이렇게 땅이 이렇게 불쑥 올라오면은 요 구멍에다가, 가는 길에다가 약을 놓으려고 뭐 삽으로도 파보고 호미로도 파보고 했는데 이게 자꾸 무너져 가지고 약을 넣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 파이프, 요거 22mm나 25mm 파이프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아주 쉽게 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볼쑥 올라왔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구멍이 가는 길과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약을 손이 안 닿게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지나가다가 오, 맛있는 거 있네? 그리고 먹고 한동안 보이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고 흙을 살살살살 덮어주고, 이쪽도 한번 뚫어 볼까요? 이렇게 해서 두더지약 하나, 여기 들쥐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들쥐도 하나 이렇게 넣고 발로 살짝 이렇게 하면 지나가다가 두더지가 눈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쓱 지나가다가 어, 맛있는 거 있네 하고 먹고 나타나지 않습니다.